자, 여러분 이제 마지막 부분입니다. 이제 우리 오늘 부분의 마지막 이제 두 번째 장인데요. 자, 요거는 뭐냐면 이제 요, 요 부분 책이 없어요, 여러분. 삼 번은 책이 없는데 쌤 넣었습니다. 잘 보세요. 앞에 쓰여 있는 명사, 앞에 쓰인 명사라든지 명사, 앞에 쓰인 구, 앞에 쓰인 절, 이것들을 받을 때 조심할 점입니다. 이것들을 받을 때 앞에 쓰인 단어 명사, 앞에 쓰인 구, 단어끼리 결합한 거, 절이란 말은 뭡니까? 문장이거든요. 문장. 맞죠? 이런 것들. 왜 안 지워질까? 어. 문장. 이게 올 때 이런 것들을 받을 때 뭘 써야 되느냐거든요. 자, 보겠습니다. One, ones 대 it, them이거든요. 자, 그러면 차이점이 명확하게 드러납니다. 잘 보세요. One은 앞에 쓰인 명사와 표시합시다. one이나 ones는요. one이나 ones는 앞에 쓰인 명사와 같은 종류인데 불특정한 거예요. 여기다 표시하세요. 알겠죠? 앞에 쓰인 명사랑 같은 종류이긴 한데 정해져 있지 않습니다. 알겠죠? 불특정한 것을 말하고요. 자, 그 다음에 it을 쓸, it 또는 them 나오죠. it하고 them은요. 앞에 쓰여 있는 바로 그것, 그것들. 그러니까 앞에서 언급한 거예요. 알겠죠? it하고 them은 앞에서 언급한 바로 그것들을 말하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one 쓸래, 만약 예를 들어서 봐봐, 얘들아. one 쓸래, it 쓸래 물어보잖아. 맞지요? 그러면 앞에서 언급한 놈이면 it, 아니면은 그냥 똑같은 종류면 one. 똑같아요. ones나 them도 마찬가지로 언급한 거면 them. 앞에서 언급한 명사랑 같지만 특정한 게 아니면 ones입니다. 됐나요? 요게 여러분들 조금 헷갈릴 것 같은데 밑에 예문 하나 봅시다. 예문 보세요. As I had my bicycle stolen. 자, 여러분 그때 보시면 그 as는 이유를 나타냅니다. 이유. 내가 자전거를 도난당했기 때문에, 내가 자전거를 뭡니까? 도난당했기 때문에 I bought a new 하고 이제 여러분 one이냐 it이냐죠. 맞죠? 이때 여러분 it을 써버리면 어떤 의미가 돼버려요? it을 쓰면 무슨 의미가 돼요? 앞에서 언급한 거랑 똑같은 거죠. 그럼 이게 바로 뭐냐면 my bicycle이 돼요, 이게. 그러면 자전거를 잃어버렸는데 나는 새로운 나의 뭡니까? 내 잃어버린 자전거 살 거야. 말 안 맞죠?
네.
그죠? 쌤, 이제 자전거를 사면 내게 될 거니까 it 쓰면 안 됩니까? 죽여버립니다. 아니에요. 알겠죠? it이 말하는 거는 내 지금 도난당한 자전거를 말하잖아요. 맞죠? 쟤를 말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it이 답이 될 수가 없고요. 이때 답은 one입니다. one은 뭐냐? 그냥 bicycle. 이해되셨죠? 그냥 bicycle을 말하는 겁니다. 왜? 같은 종류는 맞지? 자전거 산다는 거잖아요. 근데 어떤 정해져 있는 자전거가 아니죠. 그래서 one을 쓰는 게 맞습니다. 요거 이해됐나요? 됐죠? 자, 그 다음에 좀 더 어렵고 중요한 게 밑에 겁니다. 이 번에 별표 칩시다. That과 those입니다. That과 those가 나올 때 전치사의 수식을 받는 경우에, 자, 전치사의 수식을 받는 경우에 앞에 쓰인 명사가 뭐인 경우에는 단수일 때는 that, 그죠? 복수일 때는 those입니다. 쌤, 이게 무슨 말인데요? 라고 할 때는 문제 문제 풀어볼게요. 잘 보세요. 앞에 쓰인 명사, 아, 뭐야?
아, 단수면 that, 복수면 those인데 누구의 수식 받는다? 전치사의 수식을 받을 때거든요. 자, 가볼게요. The features of society are like that, those of family 돼 있죠. 그 밑에 보면 자, 전치사의 수식을 받는 명사가 이렇게 있죠. 맞죠? features가 나오죠. 맞죠? 자, 이런 것은 일단 사회의 특징은 are like 뭐와 비슷하다? 자, 가족의 가정의 그것과 비슷하다. 맞죠? 그럼 이때 보시면 지금 요 앞에 features가 전치사 수식을 받지? 그 다음에 뭡니까? 뒤에도 수식을 받는 구조가 되는데 여러분, 저때 답은 that이 될까요? those가 될까요? 앞에서 언급한 명사랑 수 맞춰줘야 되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수식, 전치사고 수식을 받고 있지?
응.
그러면 적어도 수식을 해줘야 되지? 그럼 지금 누가 수식을, 얘가 수식을 받고 있죠?
응.
그럼 저기 뭐 써줘야 됩니까?
Those.
those입니다. 즉, 그러면 요 those가 가리키는 게 바로 누구다? The features가 답이 되겠죠. 이해됐나요? 이게 시험에 잘 나와요. 그러니까 문제를 풀려고 하는데 that those다. 아, 그럼 뭐다? 요 문장 앞에서 언급한 명사를 찾아야 돼요. 그러면 지금 문장 구조 자체가 전치사 플러스 명사가 수식하고 있죠. 쟤도 지금 수식을 받고 있잖아. 맞나요? 그러면 뭘 찾는 거다? 아, 이 똑같이 수식을 받는 명사의 수 찾는 거거든. features가 복수니까 those겠죠. 이해되셨죠?
네.
요게 시험에 잘 나오는 겁니다. 알겠죠? 자, 그러면 대명사 파트 할 때 중요한 거는 아까 쌤이 말했지만 뭐 하는 거다? 저거 단수 복수 수 맞춰주는 거 있죠? 이거 중요하다 했고요. 그 다음에 재귀 삼 번에 재귀대명사 쓸래 그냥 대명사 쓸래 물어보는 문제 있지? 요거 좀 중요하고 그 다음 부정대명사에 대해서 부분도 좀, 좀 기억하세요. 알겠죠? 그리고 마지막 요 부분은요. 밑에 거 어렵지 않습니다. 명사랑 명사를 수식하는 것의 수일치거든요. 수식하는 어구의 수일치인데 동그라미 칩시다. 해석 안 합니다. 해석하는 거 아니에요. 그냥 뒤에 나오는 명사의 수만 확인하면 돼요. 우리 many 뒤에 뭐 씁니까? many 뒤에 뭐 쓰노? 셀 수 있는 거. much 뒤에 셀 수 없는 거지. 그런 거거든요. 갑니다. 그러면 첫 번째 many, a few, several, 그 다음에 a number of 나오죠. 맞나? 또는 뭐 a great, good, large 상관없어. many, a few, few, several, a number of 나오면 이거 뒤에는 아까 우리 무슨 명사 온다 했죠? 셀 수 있는 거지.
네.
그럼 명사에 s 붙어야 돼요. s 씁시다. 명사에 s 붙어야 돼요. s 붙는 복수입니다. 복수. 알겠죠? 그러니까 뒤에 복수 명사 와야 돼요. 됐나요? 됐죠? 그 다음에 자, 이번에 두 번째는요. much, 그 다음 a little, little, 그 다음에 amount of나 deal of 나오죠. amount of나 deal of 나오면요. 얘들 뒤에는 뭡니까? 셀 수 없는 거. s 붙으면 안 돼요. 적읍시다. 셀 수 없는 명사입니다. 셀 수 없는 명사.
됐나요? 자, 그 다음에 여러분 세 번째 갑니다. 세 번째 보시면 a lot of, lots of 이런 거 나오죠, 맞지요? 그 다음 plenty of, 아까 우리 배웠지? plenty of 나왔어요. plenty of 뒤에는 셀 수 없는 거 다 되거든. 그 다음 some, any, almost, no 나오잖아요. 그럼 얘들은 우리 중학교 때 배웠잖아요. 뒤에 셀 수 없는 거 와도 되지.
네.
셀 수 있는 거 와도 되지. 상관없죠?
네.
둘 다 돼요. 그죠? 그러면 만약에 얘들아 너한테, 너한테 만약에 a lot of 쓸래, much 쓸래 물어봤죠. 그럼 뒤에 셀 수 있는 거 없는 거 뭡니까? 뒤에 셀 수 있는 거면은 a lot of예요. 그럼 당연히 얘들아 봐봐. 너한테 a lot of나 much 나오면 얘는 얘는 둘 다 되고 얘는 안 돼, 셀 수 없는 거 되죠.
네.
그럼 뒤에 무슨 명사 있겠노? 셀 수 있는 명사 있을 거예요. 얘가 답이에요. 그잖아요. 밑에 문제 볼까요? 밑에 문제 풀고 다 넘어갑니다. 자, 밑에 문제 보시면 a little과 a few를 고르라는 문제죠. 그럼 이 뒤에 hope 줄 거 바로 hope. S 붙어있나 안 붙어있나?
안 붙어
안 붙어 있어요.
그러면 a little 아닙니까? 됐죠?
네.
어렵지 않아요. 책으로 갑시다. 책 사십구, 어, 사십오 쪽 갑니다. 자, 여러분 지금부터 사십오 쪽에 지금 이제 뭡니까? 명사와 수식어구의 수일치 나오죠? 자, 그러면 갑니다. 첫 번째, 일 번에 보시면 일 번에 자, few냐 little이냐죠. 뒤에 명사 보세요. 명사 누구 있어요? furniture 있죠. 이건 아주 유명한 셀 수 없는 명사입니다. 아주 유명한 애입니다. 셀 수 없는 애거든요. 그러면 뭐 쓸래? little. 맞지요?
네.
계속 안 하잖아요. 두 번째, a number of 나왔죠. a number of는 수를 나타내거든요. 수를. 그러면 뒤에 수란 말은 셀 수 있는 거지.
네.
그러면 countries 맞지요?
네.
그죠? 해석 안 해요. 자, 그 다음에 갑니다. 일 번에 말없이 말하고 나왔네. much, a lot of죠.
네.
그러면 experiences라고 뭡니까? S 붙어 있잖아요.
네.
그러면 much가 아니지 a lot of지. 됐죠? 봐요, 봐요, 봐요. 문맥 우리가 봐도 말이 뒤에 셀 수 없는 거 아니면 둘 다 되는 거잖아.
네.
그러니까는 셀 수 있는 거 될 수 있는 거 이가 답이지.
네.
그죠? 자, 이 번에 갑니다. If you have any a little further questions 나왔는데 이때 우리 little 같은 거는 뒤에 셀 수 없잖아요.
네.
그죠? 근데 뒤에 further questions s 붙어 있지?
네.
그럼 any잖아. 왜? any는 둘 다 됩니다. any는 셀 수 있는 명사도 되고 any 뒤에는 셀 수 없는 명사 다 된다 했잖아. 쌤 맞지요? 그러니까 지금은 s 붙어 있으니까 any밖에 안 되잖아. 그죠? 해석할 거 없습니다. 전혀 할 게 없어요.
네.
자, 다음 페이지 넘어갑시다. 쭉 내려가면 어딥니까? 사십육 풀러 갈 거거든요. 같이 풉니다. 쭉 합니다. 사십육 쪽 일 번에 a lot of냐 much냐죠.
네.
또 같은 문제입니다. 이러면요. 뒤에 셀 수 있는 거 와야지. 왜? 둘 다 셀 수 없는 거 되잖아. 공통점 되잖아요. 그러면 셀 수 있는 거 나오네. 뒤에 news reports 보이시죠?
네.
그러면 much가 아니라 a lot of지. 그죠? a lot of입니다.
이 번 갑니다. Few little인데 뒤에 보니까 chance s 안 붙어 있죠. 그죠? 그럼 뭐 쓸래요? Little. Few 안 되잖아. Chance s 안 붙어 있지?
네.
그 다음에 삼 번에 보시면 so many, so much 다음에 뒤에 보니까 information이죠. Information도 유명한 셀 수 없는 명사입니다. 얘는 아주 유명한 셀 수 없는 명사거든요. 그러면 many가 아니라 much. 이랬죠?
네.
오케이. 그렇게 뭐 해석할 게 없어요. 그 다음에 사 번 가겠습니다. 사 번에 보시면 lots of냐 a number of냐죠. 그럼 뒤에 evidence 보니까 얘도 대표적인 셀 수 없는 명사거든요. 얘도 유명한 셀 수 없는 명사입니다. 그럼 s 안 붙어 있지?
네.
그럼 a number of 아니잖아. 수를 나타내는 거니까 lots of. lots of는 둘 다 되니까.
네.
그죠? 오 번 갑니다. minute, minutes 할 때 그 앞에 있는 수식한 어구만 찾으면 돼요. 누구 있노?
어, few.
그러면 minutes. 그죠?
네.
그죠? 그 다음 육 번에 a great, 아까 쌤 말했지. deal of 나오면 얘는 음에 양을 나타냅니다. 죄송해요. A number of 나오죠. 어, 반응 이상하네. 수 나옵니다. 수 맞지요?
네.
그러면 에너지, I'm your energy 하지요?
네.
어, 그러면은 a number of 아니라 a great deal of죠. 맞지요? 미안합니다. 그 다음 칠 번 갑니다. 칠 번에 few 뒤에 셀 수 있는 거, little 뒤에 셀 수 없는 거잖아요.
네.
Opportunities부터 있지, s. 그러면은 little이 아니라 few. 이해됐나요?
네.
사십칠 쪽부터 얘들아. 사십칠 쪽부터 오십 쪽까지는 숙제해 놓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숙제를 때 해놓으세요.
예.